세법 쉽게 설명하는 Tax Planner 공인회계사 김대준입니다. 오늘은 사업양수도에서 부동산이 있을 경우, 사업양수도는 부동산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비용 면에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 부동산이 있는 경우를 예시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부가가치세 관련해서 설명해 드렸고, 또 가격 결정 잘 받는 방법, 그리고 양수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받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는 부동산이 있는 경우, 먼저 사업양수도에서 양도자 입장에서는 양도세 부담을 하게 되죠. 개인인 경우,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세로 납부하게 되는 것이고요. 양도소득세를 부담할 때 사업양수도는 자기의 영업권 모두도 같이 넘겨주는 경우가 있고, 영업권과 분리해서 부동산만 넘겨주고 나중에 영업권은 차후에 넘겨주는 방식, 그리고 또 그 반대로 순서를 달리하는 방법, 이렇게 이제 구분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영업권을 부동산과 같이 넘겨줬을 경우에는 그 영업권에 대한 과세도 부동산과 합해서 부동산으로 보고 양도소득세를 부담하게 되니까 꽤 많은 세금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혹시 영업권하고 같이 넘겨줄까 말까 해서 분리해서 매각을 한다면, 그 시기까지 조정해서 한다면 절세 혜택이 있을 수 있는데, 그 혜택은 영업권이라는 것이 기타소득으로 분류돼서 기타소득에 대해서 필요경비율이 이미 세법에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보다는 더 큰 비용으로 공제돼서 이익이 작게 계산되고 그에 따라서 절세가 됩니다. 양도자산에 비사업용 토지나 부동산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에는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 양도 차익에 대해서 10%포인트 이상의 세부담들을 추가적으로 하게 되고, 그것은 개인과 법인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어서 사실 일반적인 양도 소득세보다도 더 높은 세부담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해 주세요. 그래서 비사업용 토지의 경우를 사업용 토지로 전환한 다음에 양도를 하게 된다면 보다 더 절세가 될 수 있겠죠. 이제 양수자 입장에서는 사업 전체를 양수하는 입장에서 부동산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 그리고 부동산이 포함되지 않았을 경우, 이렇게 두 가지 나눠볼 수 있는데, 먼저 부동산이 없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세부담이 없겠죠.
그런데 부동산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에는 취득세라는 것을 추가적으로 부담하게 됩니다. 취득세는 취득가액의 몇 퍼센트 이렇게 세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취득가액 결정이 중요하고, 취득가액에는 대출 이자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즉 토지의 거래에 있어서 계약금 그리고 잔금 시기 간에 대출을 받아서 이 잔금을 토지 계약금부터 중도금, 잔금을 치렀다라고 하면 그 기간 중에 발생된 차입금 관련한 이자 비용도 취득세의 과세 대상이라는 점을 유념하셔서 가급적 이 경우에는 잔금을 나중에 치룰 때 대출을 받아서 이자 비용이 최소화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취득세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업양수도는 이렇게 전체를 개인 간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전체 사업을 양수도하는 과정이 있고, 그 사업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통째로 매매하는 방식이 있는데, 회사를 매매할 때는 주식을 통해서 매매를 하게 됩니다. 주식을 100% 전부 양수할 때는 그 회사의 전부를 양수하는 것이고, 50%를 양수할 때는 50%만 인수하게 되는 것이죠. 주식은 사실은 이렇게 분할해서 매매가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식을 매매를 했는데 부동산으로 보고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는 경우도 있어요. 즉 세법에서는 그 주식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50% 이상이면서 또 특수관계자 보유 지분율이 50% 이상일 경우에 전체를 양도했다라고 볼 경우에는 이 전체를 부동산으로 봐서 양도소득세를 신고하라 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특수관계자 지분율이 50% 이상 한꺼번에 매각할 경우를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50% 이상 지분을 매매를 할 경우에는 부동산으로 양도된 것으로 봐서 부동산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일반적인 주식 매매 차익에 대한 세율은 27.5%가 되는데 단일 세율입니다. 그런데 부동산으로 보게 될 경우에는 단계적 누진세율이라 그래서 46.2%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세율 차이로 인해서 매매 차익이 크게 난다라고 치면 주식으로 양도를 할까 하는 경우에도 일반 부동산 양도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이 경우에를 어떻게 주식 매매를 해야 될지 세무계획을 잘 잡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식 전부를 양수도 할 경우 전부가 아니라도 50% 더하기 한 주를 과점주주라고 일컬은데, 그 과점주주 지분을 매매를 할 경우 새로운 과점주주가 되게 되는 거죠. 즉 주식을 매매를 해서 새로운 과점주주가 생겼다라고 하면 그 과점주주는 최소한 50% 더하기 한 주 이상의 지분을 취득하게 되는 것이고, 세법에서는 이 주식은 과점주주가 부동산 투기 목적으로 부동산을 새로이 취득했다라고 봐서 그 과점주주에게 추가적인 취득세를 그 지분율에 해당하는 것만큼 추가적으로 부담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세 전략으로 친다라고 하면 안 내야 될 세금을 추가적으로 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 경우에는 회사에서 취득 전략이 어떻게 취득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사실은 전략적으로는 그 기업이나 매매 상황의 특성을 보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사업양수도 관련해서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양도자와 취득자 입장에서 절세 전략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